작년 마지막 날 1박 2일 동안 테슬라 모델S 90D를 시승했습니다. 약 350km 정도를 주행했고요. 오늘은 테슬라 모델S 90D에 대한 간단한 시승 소감을 말씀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부터 이야기를 해보자면 전반적으로 스포티하고 날렵한 외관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2012년에 첫 출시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디자인 트렌드라 볼 수 있는 low and wide proportion을 잘 표현해 안정감 있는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뒷모습 같은 경우는 아우디 A7이나 포르쉐 파나메라와 비슷한 fastback 세단의 디자인을 적용했고, 이로 인해 멋진 외관 디자인과 넓은 트렁크 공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실내는 중앙에 자리한 17인치 통합 모니터가 특징입니다. 차량의 모든 기능을 이 통합 모니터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물리 버튼은 비상등, 글로브 박스 버튼 두 가지밖에 없는데 이게 되게 하이테크적으로 보이기는 하지만 터치로 모든 걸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게 자동차라는 관점에서 따져보면 그렇게 편리한 것만은 아닙니다. 시선 분산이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통합 모니터가 상당히 높은 해상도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아이콘이 상대적으로 크고 터치 인식률이 우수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완은 가능합니다. 계기판 또한 높은 해상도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으며 내비게이션 연동뿐만 아니라 공조장치나 선루프 조절 등을 스티어링 휠 리모컨을 통해 꽤 직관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었습니다. 실내 소재는 1억이 넘는 차량임에도 마감이나 고급감 면에서는 아쉽습니다. 하지만 알칸타라와 천연가죽, 카본과 알루미늄 등의 고급 소재로 꾸며져 있기 때문에 소재 면에서는 훌륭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내 공간은 변속기나 추가적인 구동장치가 없기 때문에 센터 터널 공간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뒷좌석 머리 공간이 좀 좁은 건 아쉬운 부분이지만 fastback 스타일의 차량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문제니까 단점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테슬라 모델S 90D는 4.4초의 제로백, 최고 속도는 250km로 제한되는데요. 역시나 발진 가속이 가장 큰 특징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전기모터 특성상 엑셀을 전개하면 그 즉시 최대 토크가 나오는데 웬만한 내연기관 차들이 따라오기 어려울 만큼 인상적인 가속 감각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초반의 강력함이 끝까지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전기모터의 특성이자 단점이기도 한데 후반 가속은 꽤 더딘 편이고 직접적으로 비교하긴 어렵지만 이런 부분은 내연기관 자동차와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브렘보사의 브레이크를 적용했습니다. 전륜에는 4P, 후륜에는 2피스톤 브레이크 시스템을 적용해 약 2톤의 무게를 가진 차량임에도 제동의 부족함은 없었습니다. 시승 차량은 오토파일럿 그리고 완전 자율주행 기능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관련 법규 문제 때문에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경험해 볼 수는 없었습니다. 대신 레벨 2급의 자율주행 기능을 경험해 볼 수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adaptive cruise control, steering assist, 긴급제동 같은 기능은 당연히 지원하고요. 가장 신기했던 기능은 방향 지시등을 켜면 자동으로 차선을 변경하는 기능이었습니다. 꽤 정확하고 안전한 차선 변경이 가능했습니다.
충전 같은 경우는 약 350km 정도 주행하는 동안 총 3번 슈퍼차저를 이용했습니다. 충전 방법은 간단합니다. 슈퍼차저 기준으로 주차를 하고 충전 포트를 열고 충전기를 꼽으면 자동으로 충전이 진행됩니다. 충전이 완료된 후에는 충전기를 뽑기만 하면 끝나고요. 정리를 해보자면 테슬라 모델S 90D는 테슬라가 처음 만든 차치고는 정말 잘 만든 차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자동차의 기본기라고 할 수 있는 잘 달리고 잘 돌고 잘 서는 건 정말 나무랄 데 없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테슬라 모델S 90D는 현재 시점에서 가장 진보한 전기차라는 생각이 들고요. 연비 주행만 한다면 충분히 부산까지도 편도 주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동차라는 측면에서 보면 몇 가지 부분에서는 아쉬운 부분 또한 분명 존재했습니다. 이런 자잘한 부분들은 추후 후속 모델에서 충분히 개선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더기어TV 김세훈 PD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